그런가? 자, 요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앞에 끝없는 어둠이 나오고 첫 번째 비셔스 팟캐스트 번역본이 올라와서 한번 읽어볼게요. <laughs> 서론, 예, 자초 비셔스 대빵, 이번 화팩은 쓰레기다. 최근 화팩 좀 최악체 수준. 개발진은 테스트 안 한 것 같다. 사전체험 재밌었다. 사전체험은 재밌게 했어요. 근데 그때도 다 지금 쓰레기임. 성석이야 사선체험 때 십 승 영 패에서 사, 개사기일 줄 알았는데 개사기 아니었어. 근데 이거는 그때도 구렸는데 솔직히 솔직히 성석이산 사전체험 때도 구렸어. 십 승은 어케인지 신기하긴 하네. 뭐 아무튼 정령법사 신컨셉, 새 컨셉 덱은 아니지만 신카드 잘 받았죠. 그쵸? 근데 이제 정령법사 좀 뭔가 파워가 좀 많이 꺾인 느낌은 좀 나긴 하면 여전히 좋은 덱은 맞는데, 사실 첫날 나왔을 때도 압도적인 일 티어 덱이라고 하긴 좀 그랬고, 좋은 덱은 맞지만 지금도 그냥 무난무난한 덱이지 솔직히 막 엄청 좋은 덱은 아니긴 해요. 근데 엄청 좋은 덱은 아니고 너프를 할 정도인지는 모르겠는데 모르겠네요. 아무튼 빅주문 법사는 정제 가로치고 신카드를 안 넣는 거. 실제로 그 빅주문 법사가 지금 많이 보여요. 제가 오늘 이제 상위권 랭크를 돌렸을 때는 법사를 만나면 대부분 정령 법사가 아니라 빅주문 법사긴 해요. 빅주문 법사긴 했습니다. 빅주문 법사였고, 음, 두 덱이 뭐 오피는 아닌데 사기는 아닌데 좋은 덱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근데 이제 얘를 사마나로 버프를 해야 드레나이 법사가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마나 너무 비싸긴 해. 너무 느려. 드루이드는 꽤 굴려볼 만한 덱이 많다. 뭐 덩가두루 있고요. 예, 신카드 두 장, 네 장 정도 넣은 덩가두루, 아니면은 이제 도발두루 있죠. 킬제네 우주선 도발두루. 역겹게 막는 덱도 있고, 다만 둘 다 상위권에서 성적이 하락하고 있고, 가장 좋은 덱은 신탁이랑 계시를 넣은 오티케이 두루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게 제일 좋아요. 얘가 지금 지금 하스에서 제일 좋은 덱 중 하나인지 않을까 싶고요. 하렌도는 구리다. 그리고 얘가 그리고 두루한테 참 잘 맞아. 그러니까 이 카드가 생각보다 그냥 쓸만한 중립 카드인데 두루한테는 참 얘가 참 좋아요. 이게 참나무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참나무 쓰면 십이 방어도야 사실상. 참나무 육 방어도, 이거 육 방어도, 십이 방어도여가지고. 네, 좋은 덱이고. 죽기. 냉죽 좋아 보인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전에 저는 냉죽 거의 만나본 적이 별로 없네요. 그리고 헬리아 넣고 있다. 리노 죽기 강한 것 같은데 강한 것 같고 헬죽은 수동적이다. 우주선 죽기 종류가 많은데 어떤 종류든 우주선을 넣는 순간 구려짐. 정제 잘 되면 돌아가긴 하는데 아무튼 우주선 구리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죽기가 두루이드 다음으로 우주선 쓰기 제일 좋은 직업은 맞을 거예요. 두루나 뭐 양꾼? 몇 안 되는 우주선 그나마 쓸만한 직업이긴 해서. 그리고 뭐 그렇게 구리진 않아. 그냥 써보니까 그냥 해볼만해. 뭐 우주선을 빼는 게 더 낫겠다는 말에 반박을 좀 하기 힘들긴 한데 그래도 우주선 나름의 맛이 있긴 합니다. 우주선 나름의 맛이 있긴 하고요. 도적. 준항성과 가스등이 있죠. 가스등 도적인데 이게 사실 가스등이라고 하는데 요즘 가스등 안 넣죠. 이제 사이클 도적이라고 부르는 게 맞고요. 사실 가스등 도적 가로치고 가스등 없음이고요. 신카드 한 장도 안 넣는 덱이고 상위권에서 가장 강한 덱 중 하나예요. 근데 저는 오늘 개처발리긴 했는데 아무튼 제일 좋은 덱 중 하나고요. 준항성은 이제 소행성을 다 빼고 번덱을 위주로 넣는 버전이 대세고 엄청 빨라요. 지금 메타에서 가장 빠른 덱, 육 턴 킬이 어지간하면 나오는 덱이라서 잘 풀리기만 하면은. 다만 뭐 좀 쓰레기라고 하죠. 실제로 이게 난이도가 좀 있는 덱이기도 하고 손패를 좀 많이 타는 덱이라 일단 장소가 나와야 돼. 장소가 나오고 맘가가 나오고 준항성이 나와야 돌아가기 때문에 좀 서치카드는 없는데 말이죠. 그래서 좀 빡센데, 근데 확실히 첫날에 쓰레기였던 제가 십이 연패를 했던 준항성 도적에 비해서는 많이 정제됐고 많이 발전되긴 했어요. 그리고 그때에 비해서 어그로가 많이 줄어가지고 메타적으로, 메타적으로도 할만하고요. 네, 계약질 벽deck이라고 하는데 맞긴 해요. 애초에 근데 그런 카드잖아, 이게 된 게. 뭐 비어스 수장은 이렇게 약한 파워일 때 오티케이용 카드 나온 게 어색하다고 하는데 뭐 그 정도인가 싶긴 하네요. 아무튼 아무튼 그래서 매우 불쾌하기 때문에 자초는 이 카드를 팔 마나로 죽여버릴 것을 제안한다고 하네요. 그 정도인가? 내가 너무 이건 도적 맘스러운 발언인가? 나는 중앙성 도적이 사실 바로 죽일 만큼의 덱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게, 물론 역겨울 수 있긴 한데 그냥 그 정도인가 싶긴 한데, 그냥 죽일 거면 소냐나 좀 죽이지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좀 모르겠네요. 아무튼 다른 도적 덱은 아무도 안 한다고 하고요. 우주선이 아무래도 끔찍하기 때문에 조성공 너무 쓰레기죠, 솔직히. 조성공 그 중매로 랜덤 우주선을 가져오는 건 솔직히 너무 구려. 네, 전환 발견 정도 해야지. 얘는 사실 이게 중력변이 장치가 제가 사전체에서 만나봤을 때는 정말 value는 장난 아니긴 해. 이걸로 계속 엑소라를 내면서 우주선 복사 복사 하면은 세긴 센데, 근데 너무 오, 오코 사상이 말이 안 되긴 해. 그런 걸 감안해도. 전사. 드레나이 전사 쓰레기다. 올인 전사 매우 좋다. 실제로 핫팩 출시 직후에 올인 전사 제일 좋은 덱 중 하나였습니다. 근데 좀 이제 요즘 덜 보, 오늘은 못 봤거든요. 못 본 거 봐서는 좀 힘이 좀 많이 빠진 것 같긴 해요. 빠진 것 같고. 기계전사는 뭐 하위권에서 좋다고 하니까 구린데 이겠죠. 리노전사 쓰레기는 아니다. 사 티어쯤. 그럼 쓰레기인데? 화팩이 얼마나 구린지 봐요. 이번에 화팩이 전반적으로 파워는 약한 편이긴 해요, 사실. 네, 모두가 카평할 때 얘기했던 말이기도 하고. 진화술사가 제일 좋은 덱인데 안 한다. 이거 아마 몰추술사 이야기 같아. 몰추. 실제로 제가 저번 주 해봤는데 꽤 좋았죠? 꽤 좋은 덱이었고. 동키가 만든 어그로 주공술사는 일 티어가 잠재를 보여준다. 어그로 덱을 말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이 덱을 저번 주에 해봤을 때 느낀 거는 그냥 이거를 할 바에는 오히려 저는 그냥 번술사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번술사. 그러니까 어그로틱한 게 아니라 그냥 콤보 덱으로 짜는 게 훨씬 낫지 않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그게 낫다 생각하고. 그리고 소행성, 성운, 한행술사 다 쓰레기라고 하네요. 그게 자연술사. 자연술사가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자연술사 좋다고 하고, 좋다고 생각하고.
소행성은 버프하면 나아질 거라고 이제 말하고 있고, 이코 발견 중 대부분 쓰레기라는 걸 지적했다고 하는데 뭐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네. 얘 아니, 얘인가? 근데 얘는 좋은 카드인데 모르겠네요. 성운은 우주비행사가 제일 구린 카드. 성운술사 근데 너무 느려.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그게 덱이 연계 위주인데, 그러니까 다 연계를 해야 하는데, 그러니까 연계할 건 많은데 내 마나는 한정돼 있어가지고 너무 빡세 덱이. 그러니까 나는 이제 항해사도 내야 되고 우주비행사도 내야 되고 달개척자도 내야 되고 노분도도 내야 되고 성운도 써야 되고 별거 다 해야 되는데 내 시간과 마나 한정돼 있으니까 그게 너무 빡센 편이야 개인적으로. 비용이 비싸서. 우주선 양꾼 돌아가지 않는다. 발견 패키지는 꽤 괜찮고 알량의 취지처를 찾은 것 같다. 근데 알량에다가 고름이랑 외계알 넣지 말자 라고 하고요. 알량 괜찮다고 하는 생각보다. 표본집게 이 새끼는 우주선 부품 중에 제일 구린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 보입니다. <laughs> 너무 구려. 성기사. 근데 지금도 우주선 양꾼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저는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일단 해보진 않았고. 성서기사 쓰레기렉이다. 핍시기사는 신카 안 넣고 굴려도 세다 라고 하네요. 기사는 파워가 실망스러운 수준. 성서 줄이는 카드가 너무 느려요. 솔직히 너무 느려가지고 버프를 좀 받긴 해야 돼요. 버프를 좀 받긴 해야 돼. 이게 줄이는 카드 두 개가 너무 구려서. 흑마 잘 탈진 흑마 뒤짐, 악마 흑마 쓰레기. 손대기 시, 싫을 정도 쓰레기를 아무도 손대지, 손대지 않았다. 그쵸? 수레바퀴 흑마 그나마 괜찮은데 그렇게 좋진 않아. 얘도 수레바퀴가 제가 초창기 때 화폐 첫날인가 했는데 그때는 어그로 덱이 많은 메타여서 수레바퀴가 막는 용도로 좋았는데 지금은 그냥 콤보 덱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수레바퀴 하면은 그냥 맞아 죽어. 콤보한데 뭐 올빼미한테 맞아 죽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리고, 네, 흑마카드 왜 이렇게 구리냐고 얘기했죠. 제가 근데 흑마카드 솔직히 가평 때도 이야기했죠. 이번에 흑마가 진짜 구리게 받았어. 흑마가 흑마가 이번에 진짜 구리게 받음. 이번 흑마카드 진짜 답 없어. 그냥 노답 수준이긴 해. 수도자. 광륜만 놓고 돌리는 자리미 사제라고 하는데 자리미가 좋다고 하는데 자리미보다 초가치우가 지금 훨씬 좋죠. 초가치우가 훨씬 좋은데 이게 언급이 없네요. 언급이 좀 적네요. 이게 언제자 거지 이게? 조금 일자가 좀 오래전인가? 아무튼 악사.
다 똥이다. 그쵸. 분배원 너프되고 해적 악사 결국 죽어버렸고요. 선원 악사 쓰레기고. 선원 버프하면 승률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네요. 조르토스는 버프를 해야 되고, 얘는 왜 추방자일까? 진짜 리얼로다가 왜 추방자일까요? 그래서 자초가 말하기를 이번 확장 라스타칸의 재림이라고 합니다. 우주선은 플레이 자체가 불가능한 수준. 드레나이아 우주선은 플레이가 불가능한 수준. 그나마 쓸만한 게 축기 라는 이야기라고 하는데, 새로 나온 것도 다 망했다고 하고요. 근데 그 정도인가 싶긴 한데 솔직히 좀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버프를 좀 많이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화팩이 아니라 구린 미니 세트가 발매된 느낌이라고 하는데, 근데 전반적으로 이번에 사실 화팩 카드가 많이 약한 편이긴 해서 몇몇 카드가 좀 세고 몇, 많이 약한 편이라 뭐 발표할 때 그냥 구린 카드 버프하고 그리고 그전 화팩 때 좋았던 카드 좀 너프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긴 하고, 일단 비저스는 최소 스무 장의 버프를 <laughs> 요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좀 옛날인가? 뭔가 뭔가 옛날 일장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틀 전이긴 하네. 이틀 전인데 뭐 아무튼 오늘 읽어봤는데 비저스가 전반적으로 이번 화팩 아주 망했다라고 그냥 얘기를 하는 내용들이었는데, 저도 이번 화팩의 value가 약하다, 약하고 그 새, 새 덱보다는 좀 전에 덱이 좀 자주 나오는 거는 어느 정도 공감을 하긴 하는데, 뭔가 말하는 수위가 너무 높다 보니까 뭔가 반박을 하고 싶은 그런 느낌? 음, 수위가 너무 높아서. 그러니까 뭔 말인지는 솔직히 동의는 되지만 그 정도인가 싶긴 해, 그냥. 라는 감상을 마지막으로 오늘 비셔스 팟캐스트 읽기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